그래서 전체 향조는 말씀처럼 일단 라벤더가 강해요. 일반적인 향수에서 맡을 수 있는 라벤더보다는 훨씬 강하게 치고 오는 라벤더가 있고 전반적으로 향기가 좀 묵직하고 지속력이 긴 향조가 전체 향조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네.
여기에는 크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향조가 이제 가장 기본으로 있거든요.
오, 라벤더.
그래서 라벤더 하면 우리가 익숙한 향기죠.
그쵸?
실제로 라벤더는 저희가 향기로 분류로 봤을 때 top과 미들과 이제 라스트 노트가 있을 때 보통은 미들, 중간에 약간 핵심, 조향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게 되고 또 가볍게 쓰면은 top으로 휘발적인 느낌을 주기도 하거든요.
네.
하지만 여기서는 오히려 라벤더가 라스트 아닌가 할 정도로 그만큼 강하게 라벤더가 중심이 되는데 묘하게 달콤한 냄새 나시죠?
음, 네, 맞아요. 달콤한 냄새 나요.
바닐라 향기랑 비교하면 좀 어떤 것 같으세요?
바닐라 향기에 비해서는 좀 묵직하고 좀 고소함도 있어요.
네. 어, 맞아요. 역시 정확하신. 이 향기가 바로 통카넛이거든요.
고소함 있어요. 네.
통카넛 하면 좀 향료 이름이 좀 낯설죠.
네, 되게 낯설었어요.
맞아요. 통카넛은 그냥 커피콩 있죠.
네.
그것처럼 열매 씨앗에서 추출한 일종의 콩이거든요.
음, 네.